네, 오늘 뭐 선선한 일월 저녁에 쌈마이대패 나와 있습니다. 야, 쌈이 뭐 이게 말이 필요 없죠. 어리굴젓 삼천 원 추가했는데 딱 가을하면 어리굴젓 아닙니까? 이게 손님들 꽉 찼습니다, 이게. 하하. 요즘 쌈마이 대패가 대세라, 예, 지금 막 로스팅까지 저쪽에 있어요. <laughs> 예, 저는 이제 이거 뭐 인생 뭐 있습니까? 예, 한 주 고생했으면 소주 한 잔으로 한 주 끝내죠. One, two, three, 서로 비리바로. 고사리에 콩나물에 김치에 그리고 뭐 만두, 소시지 이런 걸로, 예, 간단하게 워밍업 하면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굴젓 하나 먹어봐야죠. 아, 굴 선도가 끝내준다. 예, 인정입니다, 인정. 아우, 달콤하네, 달콤해. 이야,
그게 이제 한 칠 년 됐는데
앵간 익었네. 으.
어떻게 보면 좀 쓸만큼 썼죠.
One, two, three, 서로 비바로.
그럼요. 한 저기 한 좀 쓰면은 십 년, 그 한 예, 빠르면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한 번은 나가요.
쌈마이 대패와가 여러분 이거 이게 당귀죠, 당귀.
보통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삼백 얼마, 삼백 얼마라고 했는데.
쌈도 여러 가지 싸는 게 있는데 이게 당귀 삼계 아닙니까?
아, 그 정도 갖고.
기름장만 살짝 묻혀서 좋아, 짝.
예, 예. 일단은 자, 저기 자, 저기 인버터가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을 해야 돼요.
어우, 향긋하네.
그래서 저기 내일 이제 오늘 주말이라
굴젓 하나 때려주고.
저기 출근들을 안 하니까 내일 출근하면은 오전에 견적 내서.
어우, 달콤해. <laughs> 행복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엔딩은 볶음밥이죠. 지금 미나리에 뭐 양파에 마늘에 고기, 요거 요 옆에 거는 안 주고 <laughs> 만두 하나 조져야지. <laughs> 예, 뭐 있습니까? 공깃밥 두 개 시켰어. 여기다 때려 그냥 엎어서 조지면 끝나. 또 우리 스타일들은 이게 셀프 볶음밥 시키면 삼천 원이 공깃밥은 천 원이. 그러면 요 조진 다음에 밥만 두 공기 시키면 되지 뭐 까이 거. 인생 뭐 있습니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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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리고 돌리. 인생사 뺑뺑이 아닙니까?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입니다. 단 기본을 한다면 존중을 받고 지 혼자 처먹고 산다 하면 버림을 받죠. 우리 지난 역사 속에 버림받은 모든 관료, 왕들, 그리고 정권을 잡은 사람들 말년이 비참합니다. 아, 일단은 이거 보기만 해도 안주네. One, two, three, 털어 이리 바로 봉.
참기름, 참기름, 수상.
아, 기름 한 방울이. 김프로 거기 오케이 오케이 거, 거 있지? 여기 한 방울이 아쉽네.
한번 보자.
아, 신의 한 수.
됐어.
아유, 아끼질 않네. 이거 엄마들한테 걸렸으면 존나 욕먹는다. 기름 막 뿌리면 엄마들이 그 들기름 참기름 겁나 예민해. 조금만 막 많이 쓰잖아?
좀 만들라고.
시, 아니 그냥 바로 씨발 나와. 그냥 막 욕 나와. 들기름 참기름 그지?
네.
간 어떤가 봐봐요.
안주 하나 먹으면 되지. 일단은 뭐.
왜냐면 언니가 아까 저기 소금 쳐놓은 게 있어갖고. 간 괜찮아요?
아, 음. 딱 좋아. 그리고 들기름 참기름 좀 약간 들어가야 되네.
좀 더?
고소하네요. 음. 네, 오늘 하여튼 뭐 대패하면 쌈마인데 요즘 뭐 한 달에 한두 번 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쌈마이 와서 예, 소주 한 잔에 삼겹살에 또 이렇게 볶음밥까지. 예, 그리고 여기는 이런 대패집 이런 데는 가족 단위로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오춘봉 휴머니즘 쌈마에서 예, 볶음밥에 아이고 나머지는 그냥 알아서 먹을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